그러니까 나는 솔직히 딜은 약해도 되거든. 아예 딜이 없는 수준 막 그런 것만 아니면 솔직히 상관없단 말이야. 그냥 밸런스가 뭐 나름 그렇게 나쁘진 않다고 생각해. 근데 약간 편의성 이런 거 있잖아. 약간 util? 아, 나머지 다 괜찮아. 딜도 괜찮고 뭐 util도 그렇게 나쁜 애들도 좀 막 아쉬운 정도? 약간 그런 느낌인데, 와, 얘 건슬은 내가 키우면서 느끼는 게 얘는 진짜 뭔가 구제불능 같아. 그러니까 뭔가 아쉬운데 이게 아니야. 최악. 그냥 레이드 돌 때마다 느껴. 아, 얘는 진짜 투자해주기도 막 싫어지고, 일단 선딜이 너무 길어. 선딜이 긴 게 왜 기분이 나쁘냐면 레이드 돌 때 손해보는 시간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솔직히 이거 핸드건 스탠스는 이렇게 다 설치형이거나 뭐 이런 거 레오블 같은 건 이렇게 뭐 패턴 같은 거 피하면서 딜을 할 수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건슬 말고 다른 캐릭터는 피하고 딜하고 피하고 딜하고 약간 이런 느낌이 있거든. 부드럽게 그렇게 움직일 수 있거든. 봐봐, 이게 문제야. 이거 라이플 스탠스. 이제 현실 반영 진짜 제대로 됐다니까. 이 크고 무거운 총 써서 그런가 이게 선딜도 길고 시전 시간도 되게 길고. 난 그래서 이거 보면은 여기 눈 효과에다가 하도 느려가지고 다 질풍 박아놨단 말이야. 내가 원래 좀 답답한 걸 싫어하긴 하거든. 아, 진짜 너무 답답해서 진짜 신속 가고 싶다 막 이런 생각 들었거든. 근데 또 신속 가면은 딜이 완전 개차반이란 말이야. 그래가지고 울며 겨자 먹기로 아 그냥 특화 그래도 가야지 해갖고 특화했는데 이거 질풍을 안 박으면 너무 느리니까 다 질풍 박아놓긴 했어. 이 스킬 하나 쏘는데 이 봐봐 이거 delay가 너무 길어. 물론 뭐 스카우터나 다른 클래스 중에서도 이렇게 스킬 같은 거 땡겨서 쓰고 막 하는 애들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스킬을 함부로 못 써. 어, 패턴 나오네? 그 할 때쯤에 스킬 아껴놓고 있다가 이제 패턴 나오면은 그거 피하고 그 다음에 스킬 쓰고 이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약간 수동적? 다른 캐릭터들은 스킬을 자기 편할 때 압축해갖고 딜을 넣을 수 있는데 얘는 자기가 넣고 싶을 때 못 넣어. 패턴을 먼저 보고 이제 딜을 넣을 만한 그 시간이 나올 때 이제 그때밖에 딜을 못 한단 말이야. 약간 피지컬이 안 좋아서 이제 그런 것도 뭐 없지 않아 있겠지만 다른 캐릭은 솔직히 가족 사진에도 잘 나오거든. 피지컬이 안 좋아도. 그러니까 그 요구치, 피지컬 요구치가 한 70? 한 이 정도라고 치면 얘는 100은 진짜 돼야지. 그나마 이제 남들 이제 발 뒤꿈치 이제 꽁무니나 좀 따라가고 그 정도? 이 단점에 비해서 뭐 딜이 뭐 엄청 다른 클래스보다 잘 나오냐? 솔직히 그것도 아니야. 근데 이거나 좀 고쳐줬으면 좋겠다. 다른 거는 솔직히 안 바라거든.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진짜 씨. 아니 나는 이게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아니 무슨, 아니 이름은 진짜 존나 멋있거든. 이름은 막 대재앙, perfect shot, target down, skill effect나 이런 것도 되게 멋있거든. 근데 그냥 바로 쏴도 되는데 이 텀블링을 왜 하냐고, 텀블링을. 나머지 스킬이야 뭐 이렇게 조준해서 쏜다고 쳐도. 아 근데 진짜 이 얘기하면서도 진짜 아 그 진짜 레이드 돌 때마다 그 받는 스트레스 때문에 그거 생각나가지고 진짜 짜증나네.
밸런스 패치 언제 하냐? 난 진짜 이거 볼 때마다 화나. 나는 그 레이드도 가족 사진에 안 나오면 좀 서운하고 아, 아쉽네 약간 이런 감정이 들긴 하지. 근데 솔직히 딜 포기할 거면은 util이라도 좀 챙겨줘라. 맨날 그냥 남들 눈치 보여가지고 죽어 있으니까 몸이라도 튼튼하던가. 일단 밸런스 패치 때 근데 그 수치 딸깍 말고 구조 개선 같은 것도 해준다며. 그러니까 몸이 좀 약하다는 체방이 그렇게 안 좋은 약간 중위권에 있는 그런 애들도 한두 개는 맞아도 되거든. 근데 얘는 한 패턴 100개 나오면은 한 99개는 다 피해야 돼. 그 진짜 그 100개 중에 하나 잘못 맞으면은 진짜 바로 진짜 비명행사 해가지고. 그냥 같은 특화 캐릭인데 또 차이도 너무 심해. 심지어 내가 슬레이어 키우는 슬레이어는 신로 캐릭인데도 그렇게 막 특화 캐릭에 비해서 딜이 막 밀리고 떨어지는 것도 아니야. 얘도 게이지, 그러니까 차지 스킬이 몇 개 있거든. 얘도 이 걷는 게 이 무빙이나 마우스 찍어가지고 이렇게 움직이는 거 있잖아. 이게 좀 답답하긴 한데 그래도 패턴 피하는데 그렇게 문제가 없어. 거기다 심지어 얘는 또 체방이 그렇게 낮은 것도 아니라서 아까 내가 그 건슬 같은 경우는 한 패턴 막 100개 있으면은 진짜 99개는 피해야 된다 그랬잖아. 근데 얘는 100개 중에 한 진짜 한 50개? 50개만 피하고 나머지 50개는 아 이거는 그냥 맞으면서 그냥 딜 우겨넣어도 될 것 같은데 약간 그런 느낌이 되게 많아. 얘 말고 다른 캐릭터 마찬가지고. 딱 킨 다음에 그냥 슥 딜 한번 넣고 1억 1억 박히잖아 한 방에. 그 스킬 쓰는 데 있어서 뭐 그러니까 불편함은 없다 그런 느낌이고, 건슬은 근데 스킬 삑 나갈 일은 거의 없긴 하다. 근데 아 진짜 건슬 얘기 나와가지고 내가 약간 안 좋은 소리만 되게 많이 했는데, 뭐 그렇다고 아 그럼 장점은 없나요? 하는데 막상 건슬링어 장점? 하면은 딱 떠오르는 것도 없어 사실. 뭐 예를 들어가지고 뭐 새로운 레이드가 나왔다? 그러면은 이제 try 단계잖아. 요거는 맞을만한데? 아니면 이거는 무조건 피해야겠다. 이런 거를 이제 몸으로 부딪히면서 배워야 되는 그런 단계다 보니까 그러니까 패턴을 피하거나 맞아야 돼. 패턴을 이제 요리조리 피한다던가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건슬은 그것도 둘 다 안 돼. 그러니까 나는 좀 그렇게 생각해. 그러니까 단점이 있잖아. 이제 단점이 있으면 그 단점을 좀 보완할 만한 장점이 있어야 되는데 그 다른 캐릭터는 그런 게 좀 있거든. 근데 건슬은 그런 것도 없어. 그러니까 얘는 내공연소라는 스킬이 있어. 그래가지고 이거를 보면은 내가 레벨 4긴 한데 딜도 그렇게 막 진짜 나쁘지 않아. 시너지도 괜찮고 얘가 뭐 건슬처럼 뭐 스킬 구조가 안 좋은 것도 아니야. 막 시전 시간이 길거나. 단점이라고 하면은 얘는 의존도가 되게 크지. 밑에 이제 공격 준비 보면은 자신의 공격력이 6초간 40% 증가한다. 이 6초 안에 딜을 파바박 다 우겨 넣어야 돼. 공증 이 40% 날라간 상태에서 딜 한다고 해봐. 그럼 딜 차이가 진짜 단순 수치로만 봐도 40%가 나는 거잖아. 사실 이것도 근데 그렇게 큰 단점도 아니야. 이제 베마 이제 숙련도만 어느 정도 있으면은 사실 이 페널티도 사실 없는 수준으로, 왜냐면은 과속을 안 쓰고 딜을 넣는 그런 경우도 많이 없거든 사실.
구조 개선을 어떻게 받을지 궁금하긴 하다. 그래도 내가 이때까지 키운 정이 있으니까 뭐 삭제하거나 이러진 않을 텐데 나중에 구조 개선 받을 때 좀 잘 나왔으면 좋겠다.